네, 웨스트민스터소요리문답 10문, 11문, 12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0문은 지난번 영상 마지막에 잠깐 언급했는데 살짝 너무 미흡하다 싶어서 이 부분을 좀 부연 설명을 하면 좋겠다 싶어서 함께 포함시켰습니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시죠. 작정을 어떻게 이루십니까? 창조와 섭리로 이루시죠. 창조가 무엇이냐 했을 때에 창조는 하나님의 능력 있는 말씀으로 무에서 유로 창조하셨죠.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그것이 매우 보기 좋았죠. 선한 상태로, 죄가 있지 않은 상태로 창조했죠. 그리고 6일 동안 창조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문, 이게 이제 구문인데요. 신문은 사람을 어떻게 창조했냐라는 거죠. 사람은 첫 번째는 남자와 여자로 창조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것이 곧 의와 지식과 의와 거룩함이다. 쉽게 말하면 이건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격적 존재로 창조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쉽게 우리는 지, 정, 의가 있는 인격적인 존재로 창조했다. 왜 인격적 존재 창조했냐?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하나님과 교제할, 하나님 인격이 하나님이시거든요. 인격의 신이시거든요. 그 인격적인 존재로 사람을 창조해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창조하셨고, 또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셔서 하나님이 할 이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대리 통치자로서 사명을 부여해 주죠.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다라는 것은 첫 번째는 인격적인 존재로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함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하셔야 하시는 일, 그거를 하는 대리 통치자로서 사명을 부여받을 수 있는 존재로 창조받은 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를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본론인, 그러면 섭리가 뭐냐? 창조하셨으면 이 창조한 세계를 다스리고 보존하시고, 다스리고 보존하시는 사역이다라는 거예요. 보존과 통치. 보존과 통치의 사역이죠. 보존은 예를 들면 태양을 창조했어요. 온 우주 만물을 지구가 창조했어요. 그러면은 지구가 자전하고 또 공전하죠. 그럼 그게 계속 유지되도록, 태양은 계속 존재하도록, 사람의 생명이 계속 유지되도록, 생명이 유지되도록 그렇게 보존해 주시죠. 그리고 모든 만물의 활동들을 통치하시죠. 그렇게 보존과 통치하셔서 결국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작정대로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하시는 사역이에요. 그러나 사람은 자유 의지를 가지고 활동하는 존재죠. 재밌는 거는 자유의지로 활동하는데 하나님의 작정대로 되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신비로운 사역인 거예요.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요. 그러나 성경은 이 부분이 이렇게 존재하죠. 사람은 자유의지대로 활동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보존과 통치의 사역, 작정의 사역을 하시는데 이것이 둘이 충돌하지 않고 동시적으로 발생한다. 그래서 섭리에서 하나님의 작정과 사람의 자유의지가 어떻게 동시 발생한다 해서 동시 발생에 대한 부분의 이해가 또 중요한 부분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섭리 중에 그냥 이렇게 일반적인 섭리도 있지만 12문에서 뭘 얘기하냐면 특별한 섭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특별한 통치와 특별한 다스림이 있었는데 그것이 뭐냐? 그게 바로 생명언약, 행위 언약이거든요. 행위를 조건으로 완전한 순종을 조건으로 행위죠. 이게 행위를 조건으로 상과 벌, 상은 영생, 그리고는 사망. 이거를 이 언약, 약속의 형태로 다스리는 거예요. 다른 것은 자연 법칙과 일반적인 어떠한 그 순리대로 어떤 부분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부분이 있었다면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특별하게 다스렸던 게 약속의 형태로 사람을 다스렸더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행위 언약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 완전한 순종을 조건으로 생명 언약을 맺으시고 선악을 알게 나무의 열매를 먹는 것을 사망의 벌로 금하셨고 순종하면은 영생이요, 불순종하면 사망에 이른다라는 이러한 부분을 통치하시고 다스렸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13문에서는 오늘은 지금 이번에는 다루지 않을 거지만 그러면은 그를 지켰냐? 이렇게 질문하면서 지키지 못했다 우리 선조 아담과 하와는 뭐 이렇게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키지 않은 게 뭐냐 도대체 그게 뭐냐 했을 때 그게 죄다 이렇게 이어지게 됩니다. 오늘은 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